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수업 들어갈 기초문법은요. 기초문법은 동사, 형용사, 어간 뒤에 붙여 사용하는 지요에 대해서 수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형용사, 어간 뒤에 붙여 사용하는 지요예요. 지요. 이 지요 같은 경우는, 지요 같은 경우는 어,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러한 말이니까 여러분들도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지요가, 지요가 어떤 상황에 많이 사용하는지 그것부터 우선 여러분들 머릿속에 기억을 해 두어야겠죠. 한국 사람들이 이 지요를 언제 많이 사용하냐면 듣는 사람이, 듣는 사람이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물을 때 사용합니다. 다시 한번요. 듣는 사람이, 듣는 사람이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물을 때 사용하는 것이 지요예요. 지요. 흔히 어떤 상황에서 많이 사용을 하냐면 학교에서, 학교에서 선생님이, 선생님이 수업 중간에, 수업 중간에 숙제를 냈어요. 숙제를 냈는데 수업 끝난 후에, 수업 끝난 후에 선생님이 재차, 확인차 다시 한번 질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숙제 낸 거 잘 알고 있지요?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듣는 사람이 듣는 사람들에게 확인차, 확인차, 재차 물을 때 사용하는 말이 지요예요. 지요. 다시 한번요. 듣는 사람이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때 사용하는 말이 뭐라고요? 지요라고요. 알겠죠? 자, 한번 그러면 칠판을 보면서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억해 둘 거. 동사, 형용사, 어간 뒤에 붙여 사용한대요. 어간 뒤에. 어간 뒤에 붙여 사용합니다. 첫 번째 기억해 둘 거. 두 번째 기억하고 있은, 있, 있어야 될 내용은 알고 있는 사실을 누가? 듣는 사람이. 아까 선생님이 누구한테 이야기했어요? 학생들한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은 듣는 사람은 누구예요? 학생들. 어, 학생들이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확인차, 확인하면서 물을 때 사용하는 것이 지요예요. 지요. 다시 한번요. 듣는 사람이 알고 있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물을 때 사용하는 것이 지요입니다. 지요. 자, 세 번째 기억해 둘 내용은 과거 상황이에요. 과거, 과거, 과거. 과거 사용할 때는 아찌요, 어찌요. 아, 어, 아, 어.
아, 어는, 아는요, 여러분들 언제 사용한다고 했어요? 아는 어간 모음이 멀 때, 오나 아일 때 아지요. 나머지 모음일 땐 어찌요를 사용을 하지요. 이거는 여러분들 많이 지금 했어요. 많이 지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형으로 사, 과거 상황을 나타날 때는 아찌요, 어찌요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예를 보면서 다시 한번 나가도록 하죠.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질문을 했어요. 오늘 낸 숙제 기억하지요? 그렇죠? 수업 중간에, 수업 중간에 선생님이 숙제를 냈는데 수업 끝난 후에 선생님이 다시 한번 학생들한테 묻는 거예요. 재차 확인할 때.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다시 확인차 묻는 거지요. 오늘 낸 숙제 기억하지요? 그러니까 학생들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네 라고 대답을 하지요. 자, 두 번째. 오늘 날씨가 춥지요? 선생님이 물었어요. 자, 다 선생님도 학교 오느라고 또 학생들도 학교 오느라고 바깥 날씨가 춥다라는 거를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다 바깥이 다 추워요. 그때 그때 선생님이 오늘 날씨가 춥지요? 이렇게 확인차 다시 한번 묻는 거예요. 학생들도 추운 거 다 알지요? 그렇죠? 그래서 대답할 때 네, 추워요. 네, 추워요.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동사, 형용사, 어간 뒤에 붙여 사용하는 지요는요. 듣는 사람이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확인차 다시 질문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머리 꼭 기억해 두세요. 자, 뒤로 넘어가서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작년! <clears throat> 작년이니까 과거예요. 그렇죠? 네, 과거예요. 과거 뒤에는 여러분들 어떤 거를 사용한다고 했어요? 아찌요, 어찌요. 그렇죠? 자, 작년에 한국에 왔지요? 라고 했습니다. 어? 작년에 한국에 왔지요? 그러니까 네, 작년에 한국에 왔어요. 이렇게 과거일 때는, 과거일 때는 왔지요를 사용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왔지요, 어찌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요. 한국에 왔지요? 그리고 한국에 왔어요. 기억을 해두고요. 자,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어제, 과거예요.
과거에는 뭐를 사용한다고 했어요? 았지요, 었지요. 그런데 문자를 받다예요. 어간이 뭐예요? 밭이에요. 밭이 어간이죠. 어간 모음이 뭐예요? 아예요. 아예요. 그러면은 뭐가 붙어야 돼요? 았지요가 붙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연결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제 문자를 밭과 았지요가 합쳐져서 받았지요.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두 번째, 두 번째, 지하철역에서 가깝다, 가깝다, 가깝다. 이럴 경우에는 어간이 뭐예요? 가깝. 이 되겠지요. 이 가깝 뒤에 뭐를 붙이면 된다라고 했어요? 가깝, 지요. 이렇게 붙이면 되겠지요. 그렇죠? 자, 이렇게 연습 문제까지 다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요. 듣는 사람이, 듣는 사람이 알고 있을 것이라고 확인차 다시 묻는 것, 질문하는 것, 동사, 형용사, 어간 뒤에 뭐를 붙이면 된다? 지요를 붙이면 된다. 여러분들 꼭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